형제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팔일 목요일 불공평한 현실에 대한 항변이라는 제목으로 욥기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십칠 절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자, 욥은 친구 소발의 그 논리에 대해서 어, 대답하면서 그 악인이 분명히 멸망하고 무너지지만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악인이 막 재앙을 겪고 무너지고 삶 가운데 바닥을 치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얼마나 볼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눈에 볼 때 그 악한 방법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잘 사는 부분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면 욥이 인간적으로 눈을 보면 악인들이 잘 되고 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과 다스림 가운데 있다고 하는 그 두 가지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갈등의 구조 가운데 오늘 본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은, 십칠 절은 갈등하는 부분이고요. 십팔 절은 <clears throat> 그들이 바람 앞에 건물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자, 악인들이 결국은 무너지고 바람 앞에 건물같이 그 쓰-, <clears throat> 쓰러지고 없어지고 날려져가는 그런 풍전등화와 같은 그냥 쓰러지는 인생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어, 넘어지는 무너지는 그 집 가운데 사는 것처럼 결국 무너지는 것 앞에 위태위태한 삶을 사는 것을 모르고 악한 사람들이 그렇게 거짓과 술수와 모든 걸 통해서 자기 삶을 이끌어가고 자기가 주인 되었고 결국은 무너진다는 것이죠. 십구 절 하나님 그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은 악한 방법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고 돌아오고 결국 그 방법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가 주관하여서 사는 주인된 삶이 결국 무너진 삶인 것을 깨닫게 하기를 욥은 바라고 있습니다. 이십 절 자기 멸망을 자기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는 삶인 것을 그들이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십일 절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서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또 이거는 갈등이에요. 자, 악한 일을 많이 해도 결국은 다 살고 어, 오랜 시간 장수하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행, 막 취하고 세상적인 어떤 그 부유함을 누리고 그 다음에 죽으면 아, 너무 억울하지 않냐는 것이죠. 이십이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자, 그러나 다시 하나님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다스리시고 높은 지위와 권력과 부유함과 갖고 있는 모든 <clears throat> 인간 사회에서 하이 클래스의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은 다스리고 심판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주관과 다스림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볼 때 악한 사람들이 성공하고 잘 되는 것 같은 그것 가운데 머무르지 말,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 마음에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도다. 자, 어떤 사람은 평안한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살고 많은 것들 누리며 산 사람일지라도, 근데 아마 그게 이제 악한 방법을 선택하고 그래서 많은 걸 누리는 사람이나 그 다음에 선을 선택하면서 고난받고 있는 사람이나 죽으면 매한가지가 아닌가라는 것을 통해서 또 갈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과 삼십삼 절, 삼십사 절까지에도 갈등 구조가 계속 나와요. 특별히 이십칠 절부터 전체까지는 악한 사람들이 죽을 때까지도, 죽음 이후에도 꼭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풀어갈 것인가. 이러면 삶 가운데요, 풀리지 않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아, 정말 최선을 다해 사람의 뜻을 붙잡고 최선을 다해 사는 사람이 어려움 가운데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고, 어떤 사람은 슬쩍슬쩍 속이면서 막 대충대충 사는 거 하나님 앞에 정말 그 명목상의 크리스찬처럼 주일 예배만 겨우 지키고 성수만 하고 자기 멋대로 살고 많은 세상의 방법을 사는데도 잘 사는 것 같고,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라고 우리가 갈등 가운데 있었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clears throat> 하면서 이제 특별히 욥이 친구들에게 이십칠 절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 하는 속셈도 아노라. 그러니까 친구들은 악인은 반드시 망한다고 얘기하면서 욥이 네가 죄를 선택했기 때문에 악한 삶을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 고난받고 있고 망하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얘기하면서 그 악한 사람이 악한 삶의 인과응보를 대가를 지불하고 받는다는 것을 가지고 계속 무너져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의 말이 <clears throat> 성립되지 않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욥은 강조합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이 잘 살고 끝까지 명성을 펼치는 삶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를 욥은 반증하고 있습니다. 너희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의 살던 장막이 어디 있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냐. 악인은 재난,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그가 누가 그의 소용을 보응하랴. 악한 사람의 마지막 하나님 심판하신다 그랬는데 누가 우리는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 삼십이 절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는 사람이 그를 무덤을 지키리라. 결국 그를 지켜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삼십사 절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라. 여러분, 욥이 또 갈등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다스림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올바른 삶을 선택하고 어렵지만 풀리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기다리고 인내하면 결국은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펼쳐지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계속 강조하는 것이지만 잘못된 방법의 위로, 그것은 다 거짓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은 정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여러분이 강조하는 것은 정말 위로자, 참된 위로자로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을 세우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되시고요. 여러분 삶 가운데 풀리지 않는 문제들 가운데 여러분 묶여있지 마시고 기다리며 인내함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 믿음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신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